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IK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캡슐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카누 벨베티 미디엄 로스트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 커피입니다. 제가 이 캡슐을 리뷰할지 말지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거 네스프레소 캡슐 한번 다 훑어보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리뷰를 좀 진행하고 제가 이 캡슐 커피하고 엮였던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빠르게 제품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카누 벨베티 미디엄 로스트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카라멜의 균형 잡힌 향미를 담은 벨벳 같은 미디엄 로스트 캡슐 커피입니다. 원두 산지는 코스타리카, 콜롬비아, 과테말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스프레소로 나온 캡슐은 한 6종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머리를 좀 썼다고 생각이 드는 건 패키지상에서 에스프레소나 룽고를 정확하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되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사람들이 알아서 눌러먹기도 하는데 굳이 제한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 지점에서 꽤나 괜찮은 생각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스프레소가 점점 대중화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캡슐을 슈퍼에서 살 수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맥심이니까 이게 대형마트 전부 다 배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습니다. 이게 바로 맥심의 장점이겠죠. 저는 쿠팡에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당시에 캡슐 10개 5,500원인데요. 아마 가격은 네스프레소에 비해서 그렇게 비싼 커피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언제나 그랬듯이 에스프레소와 룽고로 각각 마셔볼 건데요. 그러면 이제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향을 맡아보면 앞에서 좀 설명이 되어 있는 감미로운 카라멜, 균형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채택하고 싶은 설명은 균형감하고 카라멜은 느껴져요. 생각보다 이 지점이 꽤 괜찮습니다. 느껴진다는 거지 좋다는 뜻은 아직 아닙니다. 설명대로 곧이곧대로 느껴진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기대하는 그 something, 그 맥심에서 느껴지는 그 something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맥심에 대해서 꽤나 기대하는 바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조금 안 느껴진다는 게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죠. 바디감은 강하지 않은데 그 특유한 강도가 조금 잡힙니다. 일단 그 특유한 그 해외 캡슐 커피의 감성이 느껴져요. 제가 아직 한 바퀴를 다 돈 것은 아니어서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제가 카누와 맥심 브랜드에서 그래도 기대한 그 맛까지는 아닙니다. 일단 바디감은 매우 가볍고요. 그리고 산도가 조금 느껴집니다. 이거 생각하고 완전히 좀 달라서 고민이 많아집니다. 단맛은 없고요. 그리고 좀 카라멜 균형감 맛을 보기에 좀 아쉽다. 혹시라도 궁금한 건 룽고로는 괜찮을 수도 있을지 않을까? 기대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맛을 보도록 하죠. 룽고로 맡아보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매력적인 느낌은 아닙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끌리지가 않는데? 큰일 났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많이 말씀드렸던 동선화 카누에 대한 깊은 애정, 이건 좀 아쉬움이 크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걱정입니다. 맛을 보도록 하죠.
에스프레소로 조금 아쉬운 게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게 좀 괜찮아지긴 했어요. 다만 이거는 완전히 개인의 취향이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이게 적당한 커피가 돼야 되는데 이게 괜찮다 좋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좀 가벼워졌고 산미는 좀 잡히기도 하고 카라멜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래서 이게 설명에서 말하는 균형감이 뭔가 뛰어난가 그 지점에서는 사실 고민이 듭니다. 제 취향은 아니더라도 괜찮은 캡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는데요. 아무리 고민해봐도 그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쉬움이 좀 많긴 하거든요. 좀 고민도 듭니다. 그러면 최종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마시는 게 좋았느냐? 저는 룽고로 마시는 게 좋았습니다. 일단 에스프레소는 좀 맛이 정리가 안 된 것 같고요. 에스프레소가 너무 제 취향이 아니라서 그나마 룽고가 좋다는 거죠. 다시 구매하겠느냐? 전 이거 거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미디움 로스트는 중간은 가야 되거든요. 그 바디감, 밸런스 뭐 이런 것들이. 그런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제 취향을 좋아하시고 믿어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 취향과 비슷하셨던 분들이라면 굳이 마셔야 되는 캡슐까지는 아니다. 이 캡슐은. 다른 것도 먼저 즐겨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고민이 많아져요. 사실 이게 OEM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이 맥심 캡슐 커피를 맛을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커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